사실 뭐 입술 필러를 제가 추천하는 유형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 입술에 따라서 수술을 해야 될 경우와 시술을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수술은 여러 가지 회복 기간이나 흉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망설이게 되는데요. 그걸로 인해서 필러를 사용해서 최대한 수술하지 않고 어, 그 형태나 모양을 유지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저도 되도록이면 수술로 안 되는 부위는 분명히 안 된다고 설명을 드리고 간단한 필러나 이런 걸로 어, 교정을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어, 보통 볼륨의 문제이거나, 볼륨도 점막의 열분이 충분하면 필러를 넣어서 그 충분한 볼륨을 만들 수 있는데, 볼륨 유지하기에는 그 점막이 너무 타이트하고 작은 경우에는 사실 필러를 넣어버리면 뚱뚱해지고 우리 입술같이 되지 전체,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지지가 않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실 수술을 해야 되지만, 그냥 기본적인 입술의 볼륨이나 아니면 뭐 말림 정도, 입꼬리 처짐 이런 정도는 적절한 볼륨을 줘서 입꼬리도 좀 올라가게 하고 약간 외번되게 하고 적절한 형태의 볼륨을 유지하고 뭐 이런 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따로 어 그런 필러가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느냐, 시, 수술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느냐는 아니고, 필러로도 어느 정도 교정을 할 수 있지만 그 교정 범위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추후에 수술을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있어요. 입술이 너무 두껍고 이렇게 시옷자로 많이 처졌는데 끝까지 두꺼운 사람들, 그리고 입이 너무 크신 분들, 전체적으로 입술이 크면서 처져 있는 분들은 사실 올리기도 쉽지 않고, 어차피 필러라는 게 볼륨이거든요.
음.
근데 입술이 큰 상태에서 그런 볼륨이 더 들어가면 모양은 잡았다고 하더라도 너무 두꺼워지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어서, 너무 두꺼우면서 입술이 처진 경우, 이런 경우는 정말 소량을 넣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강구하든가 아니면 적절하게 수술과 시술을 병행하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히려 수술보다 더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잘 만들면.
음.
그래서 적절한 용량으로 그 입술에 맞게 형태를 만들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형태의 입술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점막의 열분이 어느 정도 충분할 때 적절한 볼륨이 생겨서 입술이 적절하게 이렇게 도톰해지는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입술이 두껍거나 바깥쪽이 너무 심하게 말리지만 않으면 바깥쪽이나 입꼬리 쪽에 필러를 놔서 입꼬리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의 볼륨을 적절하게 만들 수 있고 입꼬리도 올라가게 할 수 있고 자연스러운 입술 형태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이 있겠네요.
부작용은 첫 번째는 멍이나 뭐 출혈 이런 게 있을 거고요. 대표적인 게 멍이에요. 멍이 좀 오래 갈 수도 있어요. 혈관을 찌르면 노르스름하게 들 때도 있지만 새파랗게 이렇게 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된 경우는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이상 멍이 좀 들 수 있고요. 그런 단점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점막이 여유분이 충분치 않을 때에 볼륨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오리 입술 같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물론 이런 경우는 적절하게 필러를 녹이는 주사를 맞으면 또 괜찮아질 수도 있겠죠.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뭐 아주 심각한 거는 혈관을 막아서 괴사도 발생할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긴 한데, 여기는 사실 혈관들이 굉장히 많고 미세 혈관들도 많고 그래서 괴사가 일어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는데, 정말 주사할 때 그래서 시술자가 정말 조심스럽게 잘 주사하면 그런 위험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뭐 입술 수술을 했던가 해서 그 혈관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 아니면 혈관이 부분적으로 막혀서 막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필러 시술할 때도 조심해야지, 아니면 남은 혈관이 얼마 되지 않는데 그것까지 혹시 막히게 되면 좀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술을 한 경우에는 뭐 이렇게 수술을 했다라고 그 시술하는 선생님한테 꼭 말씀을 하셔서 더 주의 깊게 그렇게 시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